꿈땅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이 오늘 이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처음 보는 곳이죠. 우리 기도하고 찬양한 후에 여기가 어딘지 전사님이 알려줄게요. 우리 기도하고 전사님은 여기서 기도할 거예요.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러 왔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할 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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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매일매일 every day 지켜주시네. 우리를 지키네 성령님의 모습으로 매일매일 every day 지켜주시네. Forever. Every day with me, with me. Every day with you, with you. Every day follow, follow. Every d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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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내 목소리를 듣네. 내 사랑 내 주님 아빠빠 사랑해요. 아빠빠 찬양 아빠빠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찬양.
두세 사람이 믿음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 7절.
우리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10가지 지켜야 할 계명들에 대해서 알아봤죠. 오늘은 하나님이 짓게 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성막에 관한 얘기를 들려줄 거예요. 처음 들어보죠. 오늘 말씀을 다 듣고 나면 우리 꿈땅 친구도 성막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켜야 할 것들도 알게 되고 오늘은 예배하는 것도 배우고 점점 하나님의 자녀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꿈땅 친구들처럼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하실 곳, 하나님을 예배할 곳을 지으라고 말씀하셨대요. 말씀을 봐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말씀. 아멘.
그게 바로 성막이에요. 성막은요, 어떻게 생겼냐면요. 아까 처음에 전도사님이 있었던 곳 있죠? 바로 이렇게 생겼대요. 지금 우리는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디서나 예배하지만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생긴 성막이라는 곳에서 예배했대요. 저기 성막에 모세도 서 있어요. 모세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들으러 가볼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할 수 있는 성막을 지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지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 중 성막 짓는 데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것으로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한 것들을 드리기 위해 줄을 섰어요. 어떤 사람은 귀걸이를, 어떤 사람은 반지, 팔찌, 어떤 사람은 실과 가죽을 들고 왔어요. 모두가 하나님이 거하실 곳, 성막을 지을 생각에 행복했어요. 아, 이제 그만 그만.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가져온 재료들이 충분히 모여서 이제 성막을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뚝딱뚝딱 성막을 만들었어요. 성막에서 쓰일 도구들도 만들고, 그리고 자, 전도사님이 아까 서 있었던 것과 비슷하게 생겼죠. 이렇게 많은 것들을 뚝딱뚝딱 만들고요. 제사장들이 입을 거룩한 옷도 만들었어요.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의 성막이 완성되자 구름이 성막 위를 샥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했대요. 모세는 이 성막에서 백성들에게 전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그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네, 하나님 하고 순종했대요. 그리고 이 성막에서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 기도도 했대요. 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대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해 주셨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기로 다짐했어요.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켜야 할 것들을 알려주셨었고, 그리고 예배하는 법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음을 믿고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꿈땅 친구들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서 예배했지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느 곳에서나 예배할 수 있어요. 밥 먹으면서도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고, 길을 걸으면서도 예배할 수 있고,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평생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뭐 해볼까요? 기도해 볼 거예요. 자, 기도 자세로 변신, 변신, 변신. 자, 무릎 꿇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릎도 꿇고 이렇게 두 손도 모으는 거예요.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다 모았죠? 하나님, 평생 하나님만 예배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기도해 볼 거예요. 자, 우리 부모님과 함께, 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평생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 볼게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언제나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평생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제자들에게 들려주셨네 하나님 나라.
언제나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약속하고 기도한 우리 꿈땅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죠? 이번 한 주 동안 매일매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배하고 함께하기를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예배 드린 친구들은 꼭 선생님들께 예배했다고 사진도 보내주고 말도 해주세요. 우리 한 주간도 잘 지내기를 바라면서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